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기대와 부끄러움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만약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삼십구 절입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우리 다 같이 할렐루야. 칠월을 우리를 다시 감사로 시작하고 출발한 상반기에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요. 후반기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 시작하면서 맥추 감사절로 첫 주를 지냈어요. 오늘 둘째 주, 그러면 이후에 우리의 삶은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사람을 행복하게 하며 세상을 아름답게 꾸며갈 수 있을까요? 히브리서 기자는 이야기하는 첫째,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하나님에 대한 약속의 은혜가 우리에게서 담대함을 가지라 약속합니다. 오늘 다 같이 보십시오. 삼십오 절 이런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뭐하라고요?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후반기의 마지막 신앙의 경주를 경주해가는 우리들, 믿음으로 달려가기를 축원합니다. 내 힘 의지하여 갈 때 우리는 곤란함이 겪어요. 어제도 보니까 아프리카의 여자 청년이 마라톤 대회를 하는데 골인점을 몇 아, 앞에 놓고서 앞에서 사이드카가, 사이드카는 자기 길로 가기 피해주기 위해서 가는데 세상에 그가 목표점을 바라보지 않고 사이드카를 따라갔다가 일 등에서 탈락한 경우를 어제 텔레비를 통해서 보았어요. 푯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믿음으로 경주해 나갈 때 나와 여러분의 신앙과 삶 속에 이천이십삼 년 후반기가 승리와 약속으로 확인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와 그 약속을 믿고 의지하는 담력이 있을 때 이 경주 비끄러지지 않고 끝까지 좋은 결과로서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여 담대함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김을 주실 거고 승리를 주실 거고 최고의 월계관을 씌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인정과 칭찬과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잘했다고 아무나 칭찬받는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때 신실한 경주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 안에 어려움이 있지만 믿음으로 담력을 가지고 담대히 하나님의 신뢰를 갖기를 축원합니다. 여호사밧이 세 나라로부터 침략을 받았을 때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힘입어요. 뭐라고 하냐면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주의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형통하리라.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를 견고히 세워주신다는 거예요. 나라를 세워 침략을, 나라가 침략을 당했는데 하나님께서 들려준 생명의 소리는 뭐냐면 하나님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여러분, 금년 한 해 우리 후반기를 준비하고 출발할 우리들에게 두 가지의 거룩한 음성이 담대함을 버리지 말아라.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가지고 그분을 의지할 때 그분은 우리의 인생의 삶을 승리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기록한 영웅들의 열전을 여러분 아시잖아요. 십일 장 일 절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십일 장 일 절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은. 할렐루야. 믿음의 영웅들의 신앙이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있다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에요. 금년에 우리가 마지막 경주의 골인점에서 테이프를 끊을 수 있는 확실한 증거는 믿음으로 경주에 가는 자에게 주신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이 경주를 경주에 나갈 수가 없어요. 사방으로 우겨싸이는 어리석은 어려움들이 많을 텐데 우리가 견뎌낼 수가 없습니다. 버텨낼 수가 없습니다. 참아낼 수가 없습니다. 누구도 견딜 수가 없어요. 그런데 믿음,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담력을 가진 자에게 오늘을 이겨낼 수 있는 승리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말씀하셔요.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뭐 했다고요? 이겼느니라. 이기신 주님이 십자가의 승리를 우리에게 안겨주시고 이 사실을 믿기만 하면 주님은 틀림없이 우리에게 이김과 상급을 내려주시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본문에 말하잖아요. 삼십오 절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뭐하라고요? 버리지 말라. 그러면서 말하기를 이것이 어떻게 큰 상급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지난 상반기에도 믿음의 경주를 경주하여 여기까지 왔듯이 이제 이후에 남은 우리 경, 결승골점까지 이천이십삼 년 믿음의 경주가 확인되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한다는 거예요. 여기 성경에 이렇게 얘기하지요. 육 절입니다. 육 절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뭘 주셔요?
그 앞에 나아가는 자에게 이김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호사밧이, 히스기야 임금이, 아사 임금이, 다윗이 믿음의 영웅들은 한결같이 오늘 이 말씀에 확증된 신뢰와 담력을 가졌기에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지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믿음의 영웅의 반열에 설 수 있는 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후반기의 삶으로 믿음에 경주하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에 말하잖아요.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가 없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오늘 여러분 주 앞에 나온다는 그 자체를 그냥 오늘 주일이가 됐으니까 온 게 아니에요. 반드시 그가 거기 계신 것과 그 앞에 나아가는 자에게 뭘 주셔요? 상 주시고 이김이시고 승리의 월계관을 세워줄 것을 믿는 마음으로 찾아나온 여러분에게 이 놀라운 약속이 확인될 줄로 믿으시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려고 하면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신뢰하십시오. 그분이 못하실 만큼 어려운 일이 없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가정에 칠십오 세의 젊은 나이에, 그, 그 시대의 칠십오 세는 젊은 나이죠. 자식에 대한 약속을 주셨는데 이십오 년이 지나도록 얻지 못하는 곤궁 속에 하나님의 천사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내년 이맘때쯤 되면 너희 집에 기쁨의 자녀가 있을 것이라 할 때 사라는 웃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웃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면서 기대하면서 웃었습니다. 사라는 마음속에 의심하면서 웃었어요. 네가 왜 웃느냐 하면서 이야기, 내가 나이가 얼만데요? 지금 나이가 구십이 넘었는데. 그때 천사가 생명의 소리로 들려줘요. 여호와께서 못하실 만큼 어려운 일이 어디 있겠느냐. 내년 이맘때 너에게 이삭이라는 기쁨의 산물이 너희의 가정에 찾아와 줄 것을 예고하고 이루어 주셔요. 그러면 여러분 조금도 의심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반드시 되게 하시고 반드시 이루시게 하시는 승리의 약속을 확인하기를 축원합니다. 이사야서 십사 장을 다 같이 보십시오. 이사야서 십사 장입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십사 장 이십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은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은 반드시 되게 하시고 반드시 이루신다는 확신을 갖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후반기의 삶은 당신이 내게 주신 말씀은 반드시 될 것이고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의 확신으로 이경주 경주에 가는 후반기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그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요. 이십칠 절입니다. 시작. 예. 예.
하나님이 경영하셨은즉. 사업장 내가 경영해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경영할 때 힘들고 지치고 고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이 경영인 줄로 믿고 우리는 그의 말씀 앞에 순종할 때 이 경영 이루어지셔요. 여러분의 사업장을 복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 사업장이라고 생각할 때는 힘들고 지쳐. 지금 아이엠에프 이후로 그 어려운 곤궁이 그 대한민국을 먹거리로 살게 하는 삼성그룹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손해를 봤다는 소식을 들었잖아요. 이 모든 경영이 하나님이 이루어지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오늘 이십칠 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킬 수가 있겠는가. 하나님의 놀라운 전능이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이루어질 것을 믿으시고 담대히 하여 주의 뜻 받들기를 축원합니다. 여호수아가 새로운 비전의 가나안을 얻기 위해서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 두려움에 사로잡힌 여호수아에게 은혜를 내리워 주셔요. 여호수아서 일 장 오 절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에 보니까 두려움에 떨고 있는 여호수아, 생명의 복음의 약속의 은혜, 하늘의 음성을 그가 듣게 되는 놀라운 은혜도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입니다. 칠 절입니다. 일 장 칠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극히 담대히 하여. 그리고요, 그렇게 하면요, 두려움에 떨던 여호수아에게 생명복음의 음성, 하늘의 약속의 증거되어져. 오늘 후반기 어떻게 우리를 이끌어 가실지 우리 알 수 없사오나 오늘도 여러분을 통해서 여호수아에게 들려준 하늘의 음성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들려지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에 말합니다. 오 절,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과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할렐루야. 내가 너를 어떻게 떠나지 않고, 그 다음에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해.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고 동행해 주시겠다는 이 약속의 확신을 가질 때 후반기 우리는 두렵지 않게 경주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육 절, 강하고 뭐하라지요? 다음 너희가 버릴 것 없는 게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는 거야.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가지시고 하나님이 경영한 것, 하나님이 약속한 것, 하나님이 증거한 것 반드시 되리라고 확인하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육 절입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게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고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라. 우로나 좌로나 뭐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견실하라. 할렐루야. 성경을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며 주의 일에 더욱 항상 힘쓰는 자가 되어라. 주 안에서의 수고가 헛되지 않다는 확실한 증거를 주실 줄로 믿으시고 후반기 하나님 앞에 의탁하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기 팔 절을 다 같이 읽어보십시오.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그 다음에요. 기록된 대로 다 지켜야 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할 것이며, 그 다음에요.
행하라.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신. 할렐루야. 노쇠한 노, 노 지도자 모세가 젊은 청년 여호수아에게 유언처럼 남겨주었던 것이 아니라 강하고 담대하라. 할렐루야. 후반기에 어떤 일이 우리 앞에 당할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근데 감사한 것은 모르는 게 또 감사해요. 앞에 되어질 일을 우리가 미리 알았다면 우리는 좌절해서 견딜 수가 없을 거예요. 내일을 모르기에 감사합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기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대한 우리에 대한 약속은 말합니다. 후반기에 신앙의 경주는 첫째, 담대하여 신뢰하여 믿음의 경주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욥은 수많은 역경을 겪은 최고의 고난의 사람 아니요. 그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의인은 꾸준히 그 길을 걸어가야 된다. 욥기서 십칠 장을 한번 보실까요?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욥기서 십칠 장 구 절입니다. 한번 읽어보십시오. 구 절, 십칠 장 구 절 시작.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속임이 된 사람은 점점 힘을 얻느니라.
꾸준히 달려갈 수 있는 경주자 되기를 원합니다. 작년에 아니 상반기 동안에 우리가 꾸준히 주님을 따라 누렸다면 이제도 마지막 경주점까지 꾸준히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경주해 나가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여기 보십시오. 의인은 그 길을 어떻게?
꾸준히, 꾸준히라는 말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삼가하시고 꾸준히 경주하고 꾸준히 기도하고 꾸준히 감사하고 꾸준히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그전 성경에 보니까요, 독실히 이렇게 얘기해요. 독실하게. 독실한 신자다 하는 오직 이것밖에 알지 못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밖에 알 수 없는 우리의 이경주 도와주실 줄로 믿으시고 믿음으로 새 출발하기를 축원합니다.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본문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 한번 읽어보십시오. 시작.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너희에게 인내가 뭐하대요? 할렐루야. 여러분 중요하잖아요. 오늘 우리에게, 내게 지금 필요한, 오늘 우리를 향하여 말하는 너희에게 꼭 필요한 것은, 이상덕 집사에게 꼭 필요한 것은, 유화순 집사님이 꼭 필요한 것은 믿음, 소망, 사랑 세 가지를 항상 갖추고 있는데 또 한 가지 꼭 필요한 것이 뭐냐니까 인내라는 거예요. 기다릴 줄 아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본문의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하시고 후반기의 신앙의 경주 가운데 두 번째, 내게 필요한 것이 꼭 하나 있는데 그것은 인내입니다. 삼십오 절 보십시오. 삼십육 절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한 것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무엇을? 인내를 통해서 약속을 더하여 주셔요. 지금 해결해 주실 줄로 믿지만 지금 해결하지 아니하고 이십오 년을 기다렸어요. 삼십 년을 기다렸어요. 사백삼십 년을 기다렸어요. 끊임없이 기다리게 하시는, 어떨 때는 하나님이 안 계신가 봐. 하나님 내 기도에 대하여 간합하지 않은 것 참담했어요. 그때 선지자가 말합니다. 내 사정을 숨겨버린 것 같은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내 소리를 듣고 계셨고 때에 찬 경륜이 있어 기다리게 하셔서 마침내 그가 오셔서 해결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인내인 줄로 믿습니다. 인내를 이루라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하지 않는 아주 완벽한 것을 만들어 주려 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의지하기를 축원합니다. 왜 이렇게 더딜까요? 왜 이렇게 하나님은 외면하고 모른 척 하시는 걸까요? 왜 하나님은 이렇게 내 기도에 대하여 응답치 아니하시고 오히려 구한 것보다 더 상황이 나쁘게 만들어 주셨을까요? 탄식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정확한 은혜의 때에 우리가 구하고 생각한 것보다 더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실 줄로 믿으십시오.
첫째는 신뢰하십시오. 둘째는 기다려 다 기다림을 갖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의 용장들의 공통점이 있다면 인내입니다. 아브라함이 기다리잖아요. 그리고 마침내 이삭을 얻잖아요. 요셉이 기다리잖아요. 마침내 구원의 역사를 이루게 하는 생명의 가보를 이루게 하셔요. 하나님 기다리시잖아요. 그가 사백삼십 년의 노아 바로의 큰 어려움 속에서 기다려주셔요. 처음에 그들이 붙잡혀 갔을 때 바로의 폭정에 사로잡힐 때 지체치 않고 당신이 올 것이 하고 기다렸는데 사백삼십 년 걸리더라니, 삼십육 년 걸리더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그 기간과 뜻과 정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인 줄로 믿으시고 그가 이루어지시기까지 인내로서 담당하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가다 중지 곧 하면 아니간만 못합니다. 끝까지 꾸준히, 할렐루야. 의인은 꾸준히 그 길을 걷고 손이 깨끗한 자는 힘을 얻어 하나님 나라와 의가 이루어질 줄로 믿으시고 끝까지 인내로서 이경주 경주에 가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농부의 인내를 아시잖아요. 뿌리를, 씨앗을 뿌려요. 그리고 내일, 오늘 뿌려놓고 내일 거두려고 하는 우리들의 조급함이 아니라 농부가 기다리면서 열매를 기다린 것처럼 기다릴 줄 아는 지혜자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에 우리에게 약속해 야고보서 일 장을 다 같이 펴보십시오. 노아의 야고보서 일 장입니다. 이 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뭐하거든 시험을 당하거든 어떡하라지? 내 인생의 삶에 여러 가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하시는 주의 음성을 들으시면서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하게 뭐하라고요? 시험 중에 기뻐하는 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근데 우리는 말씀 의지하고 하나님의 신뢰를 가지기 때문에 그 시험 때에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오히려 무엇을 이루실까 하고 아브라함처럼 웃으십시오. 사라처럼 웃으십시오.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는지 기대하면서 웃음을 갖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무엇을요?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알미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어떻게 부족하지 않게 하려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줄로 믿으시고 후반기에 인내로서 경주해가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십이 절을 다 같이 보십시오. 십이 절 시작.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에게 뭐한 것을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뭐 한다고요? 아무도 시험하지 않는다 그러셔요. 믿으시면 아멘. 시험 받는 이유는 뭐라지요? 십사 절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의 뭐 때문에? 욕심에 이끌려 미혹됨이라고 그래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 후반기 믿음의 경주를 가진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시고 인내로서 이 경주에 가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오 장을 다 같이 한번 보십시오. 오 장. 오 장의 성경의 칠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 장 칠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형제들아, 그럴 때 어떡하라지요? 서로 원망하지 말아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어디에 계시오? 내 앞에 가까이 계심을 믿으시고, 어둠이 깜깜해지면 그 깊은 깜깜은 새벽이 곧 온다는 증거인 줄로 믿으시고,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새벽에 주님이 새벽별과 같이 우리의 삶의 문제에 개입해 주실 줄로 믿으시고 감사로 영광 돌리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의 마지막으로 이렇게 얘기하지요. 히브리서 십 장 삼십칠 절입니다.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뭐 한다지요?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삼십팔 절 시작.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뒤로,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무엇을 가지? 뒤로 물러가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푯대 되신 예수를 바라보면서 이경주 믿음으로 신뢰하며 담대함으로 가고, 하나님이 오늘도 명하신 말씀대로 인내로서 경주해 나갈 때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지지 말고 생명의 푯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 있음을 믿으시고 이경주 경주에 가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후반기의 삶을 가르쳐 주시고 믿음으로 꾸준히 전진해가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갖게 하시고 믿음을 주사 담대하게 하시며 인내로서 이경주 경주하게 하시며 뒤로 물러서지 않도록 다시 한번 푯대를 보게 하옵소서.
홍해를 건넌 그들이 되돌아가려고 하는 어리석음이 있었지만 우리는 되돌아갈 수 없고 푯대 되신 예수를 바라보며 경주해 가는 것은 믿음으로 확인하기를 원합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돌아보지 말게 하시고 푯대 되신 그리스도 예수 부름에 합당한 삶을 가질 수 있도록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역사 교통 충만하신 축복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끝까지 신앙의 경주를 꾸준히 나가기를 원하는 믿음의 용장들 위해와 저들의 약속을 확인하면서 인내로서 경주하며 뒤돌아서지 않고 푯대를 향하여 나가기를 다짐하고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는 머리 숙인 신현교회 모든 성도들 위해와 저들의 가정과 기업과 신상과 자녀 위에 그리고 하나님의 선한 약속을 믿고 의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변함없이 베푸시는 축복 기억합니다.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마라. 이것이 큰 상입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한 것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를 원합니다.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라 푯대 되신 예수님을 향하여 경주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소서. 생명의 복음의 날이 확인되기를 원합니다. 인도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끌어지기를 원합니다. 승리하게 하시고 약속의 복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